안녕하세요. 이사벨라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사과를 진도를 나갈 건데 제목은 하느님 말씀이 담긴 성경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에 대해서 배울 거라서 성경책을 지금 영상을 멈춰놓고 준비해 주세요. 시작 기도로 성모송 할게요. 알아야 할 기도문 펼쳐서 성모송을 한번 찾아보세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시작기도로 한 거는 성모송이에요. 자, 오늘 사과 하느님 말씀이 담긴 성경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요 성경책이 어떻게 생겼냐 하면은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이만큼 두껍고요. 그리고 앞에 성경이라고 쓰여 있고요. 여기 얇은 페이지가 엄청 많고, 그리고 요렇게 보면 이렇게 여기에 어떤 어떤 책들이 세 가지가 있는지 표시도 되어 있어요. 자, 이 성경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을까요? 여기 제목에 나와 있어요. 하느님 말씀이 담긴 거룩한 책이에요. 성경이. 성경은 많은 사람들이 적었지만 실제 저자는 하느님이세요. 하느님은 육신이 없는 영적인 존재이시기에 우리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을 어떤 사람들을 통해 기록하도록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영적인 감동을 불러일으키신 분은 하느님이세요.
우리가 배웠던 삼위일체 하느님 중에서 특히 성령께서 활동하셨어요. 성령의 인도로 성경이 쓰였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성경을 읽어야 올바르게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어요. 자, 성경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려고 해요. 1번 보면 신약과 구약, 구약과 신약. 여기 두 가지만 성경에 있는 게 아니고 성경을 크게 나누면 구약과 신약이 나눠지는데, 구약은 옛날 계약, 옛날 약속이라는 뜻이고, 여기서 약이 약속의 뜻이에요. 계약의 약이고 약속이라는 의미예요. 구약은 옛날의 약속이라는 뜻으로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신 계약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신약이라는 것은 새로운 약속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써 하느님과 모든 사람과 맺으신 계약을 이야기해요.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옛 계약이 없어지고 새 계약이 생겨났어요. 이렇게 크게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질 수 있고, 구약은 46권, 46권이고 신약은 27권, 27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이 성경책 안에 또다시 73권에 73권의 책으로 또 나눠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성경이 하느님 말씀이 담겨 있다고 배웠잖아요. 그러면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일까요? 네, 하느님 말씀이 우리한테 결국은 전달하고자 하는 게 한 가지인데, 그거는 하느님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우리한테 알려주시기 위해서 73권, 73권의 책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야기도 있고 비유도 있고 여러 사람의 목소리를 통해서 그렇게 적은 것이 성경이에요.
자, 그러면 이 구약과 신약에 대해서는 우리가 목차 쓰기 숙제를 할 건데 그거 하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소중하게 자주 읽기라고 쓰여 있지요. 이거는 무엇을 이렇게 해야 될까요? 네, 성경을 소중하고 그리고 자주 읽어야 돼요. 성경은 하느님의 말씀을 담은 거룩한 책이라 그랬죠? 그래서 다른 책들과 다르게 경건하게 다루어야 해요. 성경을 땅바닥에 함부로 두거나 다른 책들과 포개어 두지 않고 성경책 위에 다른 물건을 올려두지도 않아요. 성경은 하느님의 사랑의 편지이기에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다뤄야 돼요. 성경을 읽기 전에 성령께 기도를 하는데 왜냐하면은 성경의 저자는 성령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몇천 년 전에 적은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성령께 기도를 하고 성경을 읽어야 해요. 성경을 읽기 전에 바치는 기도문이 있고 성경을 읽고 나서 바치는 기도문 두 가지가 다 있어요. 그거는 선생님이 알려줄 테니까 성경을 펼쳐서 읽기 전에 기도하고 다 읽고 나서 기도를 또 해주세요. 그리고 성경을 자주 읽어야 돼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의 생각과 사랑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성경을 읽는 습관을 길러야 해요. 자, 오늘 이 성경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이 성경을 좀 더 친숙하게 알기 위해서 성경에 있는 모든 책의 이름들을 한 번씩 써볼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지금 글자가 거꾸로 보일 거예요. 구약이 있고 신약이 있어요. 그리고 구약 중에는 이렇게 오경, 역사서, 시서와 지혜서 그리고 예언서 이렇게 또 나눠지고요. 그 안에 또 오경은 5개, 역사서 16개, 시서와 지혜서 7권, 예언서 18권. 구약은 이렇게 많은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신약은 이렇게 4개의 4대 복음서와 또 쭈루룩 해서 27권. 네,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써보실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선생님처럼 크게 구약, 신약을 이렇게 나누고 또 구약 안에서 요 네 부분으로 나누고 또 그 하나 안에서 세밀하게 세부적인 그 책의 이름을 적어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한 장에 다 들어올 수 있게 그리고 우리가 자주 볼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요게 이번에 숙제예요. 자, 그러면 오늘의 교리는 성경에 대해서 배운 교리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마무리로 영광송 바칠 거예요. 마침 기도로. 자, 선생님도 오른손, 여러분도 오른손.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